자, 안녕하십니까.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더크루투 신규 차량 메르세데스 벤츠 GLE 이오공디 포매틱 든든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어, 이 차량을 레이싱 게임에서 즐겨볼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레이싱 게임에서는 이 벤츠 GLE SUV 차량 최초 아닌가요? <laughs> 어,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차량이고 이렇게 게임에서 즐겨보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게요. 어우! 스틱 아니에요. Paddle shift 이용하겠습니다. Go! 와, 소리 봐. 와, 소리 어마어마한데? 어, 이 배기량으로 이런 사운드가 나올 수가 있나요? 어쩌면은 레알마틴이 특별하게 튜닝된, 튜닝된이 아니고 튜닝한, 어, 그런 옵션으로 인한 배기음인 것 같기도 하고요. 와우. 자, 미국 마이애미 도시를 좀 질주해 보겠습니다. 고고. 여기저기 한번 훑어볼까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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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잠시만. 나 왜 계속 <laughs> 역주행하고 있어. 아니, 아니요. 포르자 호라이즌 포를 하다가 더크루 투를 하게 되면은 자신도 모르게 역주행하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포르자 호라이즌 포를 즐겁게 즐기다가 더크루 투를 하면은 나도 모르게 왼쪽 차선으로 달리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사람 환장할 노릇이다. 그 유로트럭을 하다가도 여러분들 좀 헷갈릴 때 있잖아요. 독일이라든지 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영국을 넘어갈 때 자신도 모르게 차선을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에서는 그렇게 헷갈리는 경우가 있다 치지만 실제로 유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게 헷갈리지 않는다고 해요. 전혀. 와우. 자, 지금 이거는 순정 상태가 아니고요. 어, 이것저것 옵션을 덕지덕지. 아이고, 어, 여기 어디지? 어, 여기는 해변. 어, 와우. 보트들이, 에, 고급 보트, 요트들이 즐비해 있는 요트 선착장입니다. 와우. 잠시만요. 화, <laughs> 시점 돌리는 거. 오케이. 그리고 최근에 더크루 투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사이드 미러와 백미러 보시면은 드디어 희미하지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주위 배경이 <laughs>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아예 없었는데요. 그죠? 어, 뭐야? 트래픽 차량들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뭘 의미하는 거지? 자, 이제 도심을 벗어나서 밟아볼 수 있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아니, 지금 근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트래픽 차량들이 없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버그는 아닌 것 같고, 어, 음, 어, 버그예요. 네. <laughs> 버그입니다. 와. 특히 제가 이 차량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후미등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쵸, 후미등. 후미등 불 들어오는 거 보세요. 아, <laughs> Backfire. 더크루 투 최고의 효과. Backfire. 어후!
유주와 겹치기 직전인데요. 누구지? 아, 비행기 타고 있구나. 자, 나는 아까 고속도로 진입하는 길을 탄 건지 알았는데, 어, 여길 빠져나갈, 도심을 빠져나갈 수가 없네. 굉장히 복잡한 도시예요. 어, 이뻐, 이뻐. 아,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측으로 갑니다. 이쪽이었구만. 자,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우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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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요? <laughs> 네, 마디디 정신 차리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 한 번은 실수야. 두 번은 없어. 와우. 자, 모두, 어, <laughs> 또 사라졌어. 아, 좀 즐길만 하니까 트래픽 차량들이 갑자기 사라지는구만. 아, 이런 빌어먹을. 우측으로 빠집니다. 오, 여기 뭐야. 바다예요, 이것도? 바닷물이죠? 와, 에메랄드빛 바다. 호수인가? 호수 같기도 하고. 자, 일단 마이애미 도심은 벗어난 것 같습니다. 밟아볼게요. 부스트도 적극적으로. 와, 팔 단까지 있어? 허러보. 팔 단까지 있네. 대박. Boost on. 지금 현재 벤츠 GLE 에스유브이 차량 시속 삼백팔십으로 달리고 있어요. 뭐야. Oh my god. 어지간한 슈퍼카들 다 추월하게 생겼네. 와, 지금 GLE 속도 삼백육십 실화냐? 추월해주고. 오케이. 자, 계속해서 풀악셀 밟아보겠습니다. 자, 악셀에서 발 떼지 않을 거예요. 어, 잠시만. 서브 미션 보이는데요. 통과해볼까요? 여기서 boost on. 최대 속도 삼백팔십팔. 와우. 속도 얼마요? 삼백팔십팔 점 이. 와. <laughs> Horrible. Surprise. 삼백팔십팔?
아, 어지간한 페라리, 포르쉐, 람보르기니 울고 가게 생겼네. 역시 레알마틴이 튜닝한 벤츠 SUV GLE 차량, 정말 무시무시한 차량으로 바뀌었네요. 변신했습니다. 우! 자, 다시 한번 부스트 땡겨 볼까요? 자, 앞쪽에 있는 트래픽 차량 제껴주고 boost on. 어우, 시원하다. 우! 자, 도심에서 한번 접촉사고 이후에 실수하지 않고 정말 완벽하게 주행하고 있는 레알마틴. 오! 와우! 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이 에스유브이인 만큼 도심 주행, 이런 고속주행도 좋지만 오프로드도 즐겨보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고 있습니다. 적당한 위치에서 차 세우고 오프로드도 즐겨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오, 제껴주고 추월해주고, 오, 갑자기 트래픽 차량들 늘어나기 시작하는군요. 제껴주고. 와우. 자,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부두가요. 자, 부두에서 차를 세우고 들어갈게요. 입장합니다. 잠시만요. 자연스럽게 부두 들어갈게요. <laughs> 아, 왠지 트레일러 싣고 나가야 될 것 같은 느낌. 어, 그런 느낌 좋습니다. 컨테이너 하나 실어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와우! 아메리칸 트럭! 무지하게 반갑구만. 자, 벤츠 GLE 이오공 디 포매틱 차량을 타고 오프로드 즐기기 위해서 이곳 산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와우. 자, 우측으로 가주세요. 우측에 길이 있나요? 뭐지? <laughs> 내비게이션이 길이 아니고 완전 진짜 리얼 험로를 가리키네. 리얼 오프로드 달려보겠습니다. 어우, 차, 어우, 흰색 차 그냥, 어우, 너무 지저분해지고 있어. 하지만 이 또한 오프로드의 묘미라고 생각합니다. 아, 길이 보이네요. 저 길을 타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천천히 천천히. 사고 나지 않게끔. 오케이, 갑시다. 어우, 뒤에 난리 났네.
자, 제가 원하는 목적지는 설산입니다. 자, 오프로드로 달릴게요. 어, 어, 잠시만, 이거 어, 가드레일 안 부셔지네? 아, 잠시만, 뭐야. <laughs> 어, 순간 당황했어요. 왜 그러냐면 포르자 호라이즌 포에서는 가드레일을 정말 쉽게 부시면서 달릴 수 있었는데 크루, 더크루투에서는 가드레일 어, 단단합니다. 부실 수가 없어요. 자, 다시 도로 복귀하고, 자, 오프로드와 온로드를 넘나드는 지엘이 이오공 정말 후끈하네요. 어우, 아, 맞다. 가드레일 못 부신다고 했잖아. <laughs> 정신 차리세요, 레알마틴. 자, 더크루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이오공디 포매틱 차량 크나게 달려봤습니다. 정말 멋진 차량이고 제가 튜닝한 성능만큼 멋지게 달려줘서 너무 즐거운 시간 함께 했네요. 자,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옴.